Hi 지렁이들, 송아지 닮은 유튜버 아쥐TV입니다. 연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먼저 소개드릴 소식은 새로운 캐릭터 소식. 술꾼도시 여자들이 서든하는 도시 여자들로 정은지, 이선빈, 황선아 세트인데요. 최근 술꾼도시 여자들이 붐을 일으켰던 만큼 이제 서든어택에서도 한번 붐을 일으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각 캐릭터들의 개성에 맞게 스타일링된 모습인데 확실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사진으로 보여지는 모습으론 호불호가 많이 갈릴 캐릭터 같습니다. 캐릭터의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소리 감소 기능을 제외한 모든 기능을 탑재하고 있고 6가지 아이템들도 세트 효과 아이템으로 주어지는 모습이네요. 기존 캐릭터들과 같이 300일 달성 시 영구제 교환이 가능하고 카운트를 뜯으면서 모은 응모권으로는 해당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M4 스윗2, 나이프 스윗2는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sweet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아이템 특별 판매. 매일 스페셜 아이템을 24시간만 특별 판매하는 이벤트인데 이제 이벤트 특별 판매 기간은 12월 30일 점검 후부터 다가오는 해인 22년 1월 6일 점검 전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 요점만 말씀드리면 이제 날씨탄 영구제 상자와 프리티켓 상자가 주로 판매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소 태풍탄을 노리고 계셨거나 캐릭터 무기 컬렉션 100% 달성을 목표로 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구성은 이제 댓글 링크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스페셜 아이템 리워드 이벤트도 함께 진행되는데, 오늘의 스페셜 아이템 기간 동안 오늘의 스페셜 아이템 판매 대상 아이템 구매 시 누적 금액에 따라 리워드 보상을 지급한다고 하네요. 리워드 보상 품목입니다. 마지막으로 2022 새해 맞이 버닝 이벤트. 이제 매일 게임하고 다양한 유니크 보상 획득과 뽑기에 도전해보는 거예요. 이 이벤트는 12월 30일 정기점검 후부터 22년 1월 13일 점검 전까지 이루어지며 뽑기 기회를 얻는 방법과 뽑기 획득 아이템 구성에 대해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뽑기 기회를 얻는 방법입니다. 표에서와 같이 1단계, 2단계, 3단계를 모두 진행하시면 하루 최대 총 3회의 뽑기 기회를 얻으실 수 있고, 뽑기를 총 30회 이상 했다면 다음과 같은 품목들도 얻을 수 있겠네요. 하루도 빠짐없이 했다는 가정하에 총 42회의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뽑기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뭘까? 다음과 같습니다. 다 보셨나요? 그리고 추가로 채팅 감사 이벤트 또한 이번에 한 번 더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관련 내용은 이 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주요 보상은 영구제 밀분과 500SP 정도가 되겠네요. 전달 내용은 이걸로 끝이고요. 이제 2021년도 마무리되어간 지금 모쪼록 연말을 잘 마무리해가지고 2021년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Yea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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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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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